시편 백이십육 편 일 절로 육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시편 백이십육 편 일 절로 육 절에 있는 말씀을 우리 함께 합독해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 문나라 가운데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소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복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에게는 꿈이 있습니까? 꿈. 혹시 소원이 있습니까? 꿈 같은 소원이 있으십니까? 아, 정말 이 꿈이 내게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이 소원이 내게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이런 것들 말이죠. 제가 그 네이버라는 그 인터넷 거기에 보면 지식인이라고 나와 있어요. 거기서 검색을 해보니까 이런 그 질문이 있었어요. 소원 이루는 법 없을까요? 요즘 무척 우울한데. 이렇게 어떤 사람이 어, 지식인에다 글을 올려놨어요. 소원 이루어지는 법 없을까요? 요즘 무척 우울한데. 그랬더니 답변이 밑에 달려있는데 무슨 소원인지는 모르겠으나 노력하고 최선을 다하면 이루어져요 라고 <laughs> 적어놨더라고요. 또 어떤 사람은 끈기가 중요해요. 끈기. 이렇게 했는데 또 다음 사람은 이렇게 했더라고요. 좀 있으면 보름달인데 소원을 빌어보세요. <laughs> 이렇게 보름달 보고 소원을 빌어보라고 그래요. 진짜 우리의 그런 꿈 같은 소원이 이루어지면 얼마나 좋겠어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시편 백이십육 편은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던 유다 백성들이 자유를 얻어서 고국 유다 땅으로, 고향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된 것을 배경으로 적혀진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바벨론 포로 귀환 스토리입니다.
바빌론 포로로 살아가면서요, 야, 언제쯤 내 고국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 언제쯤 내 고향으로 갈 수 있을까? 살아 생전에는 가능할까? 이거를 꿈꿨는데 진짜 꿈 같은 일이 이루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야, 이거 진짜 꿈 아니야? 아니 이거 정말 내가 꿈꾸고 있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가졌었어요. 그런데 이게 실제로 이루어지니까 사람들의 입에서는 웃음이 넘쳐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입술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고백이 울려 퍼지기 시작했어요. 우리 한번 성경 한번 볼까요? 일 절, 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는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아멘. 어, 꿈꾸는 것 같았어요. 정말 이런 일이 다 있구나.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에서 풀려나서 그 유다 땅으로 올 때에 그 주변에 있는 나라의 사람들이 뭐라고 했냐면 이 절 후반절에 보면 그때에 있죠. 중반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때에 뭇 나라 가운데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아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요, 주변에 있는 나라들이 와, 저 유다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이 큰 일을 행했구나 라고 말하기 시작한 겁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이 이야, 하나님이 저 사람을 저렇게 복을 주셨네, 저 소원을 이루어 주셨네, 이런 말을 하게 되었더라는 것입니다. 그때 유다 백성들도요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삼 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아멘, 아멘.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어떤 일을 행하셨어요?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그러면 한번 바, 저를 한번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나는 기쁘도다. 아멘. 오늘 이 웃음이, 이 찬양이 우리 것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나는 기쁘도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크고 놀라운 일들을 계획해 놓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요, 자기 자녀, 자기 백성을 향한 계획이 있습니다. 그래서요, 유다 백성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던 것도 다시 풀려난 것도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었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었던 일이에요. 이사야라는 선지자가요, 이사야 사십오 장에 보면 고레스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하나님의 큰 구원을 나타낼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이사야는요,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다가 풀려나기 이백 년 전에 예언했던 그런 선지자입니다. 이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이 이 바벨론에서 포로 귀환할 때 그것을 했던 사람이 고레스라는 왕인데, 이백 년 전에 정확히 고레스라는 이름까지 거론하면서 하나님이 얘기하셨던 거였습니다. 물론 백 년 후에는 어, 비씨 육백 년도에는 예레미야가요, 예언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서 칠십 년이 있다가 돌아올 것이다. 이런 예언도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이 이 모든 일들을 계획하고 계셨더라는 것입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달리 말하면 하나님은 지금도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우리 마음속에 두고 행하시더라는 겁니다. 우리 성경 한번 찾아봅시다. 빌립보서 신약성경 이 시편 백이십육 편은 다시 올게요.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입니다. 신약성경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 삼백십구 쪽에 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에 있는 말씀 삼백십구 쪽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 속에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아멘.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이 자기의 기쁘신 뜻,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위해서 우리에게 뭘 두셨어요? 소원을 품게 하셨어요. 하나님의 그 뜻을 위해서 우리 안에 소원을 품게 하시고 행하게 하셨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더러는 우리가 품은 이 소원이 누구의 뜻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돼요. 누군가 그 영혼이 구원받기 위하여서, 가족 구원을 위해서, 어떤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하는 이런 그 마음의 소원을 주신 것은 누구의 뜻이다? 하나님의 뜻이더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에요. 제가 그 기도에 관한 책 중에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이제 자기 동기가 선교사님인데 이 선교사님이 선교지로 갔는데 이 사모님이 이 선교지에서는 절대 적응할 수 없는 체질이었습니다. 특별히 열병에 굉장히 연약한 체질이었습니다. 그래서 물어봅니다. 선교하는 동안 혹시 이런 어려움이 있지 않았느냐라고 했더니 그 선교사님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선교지로 가기 전에 여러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제 기도 부탁을 하는데 한 분이, 교회에 나이 많이 드신 한 분이 그 선교사님한테 이렇게 얘기했더라는 거예요. 제가 선교사님과 또 사모님을 위해서 선교지에서 건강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열병에 걸리지 않도록 기도하겠습니다. 그랬더라는 거예요. 그랬는데 선교지에서 단 한 번도 열병에 걸리지 않았더라는 거예요. 어, 열병에 걸리기 쉬운 체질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역사하신 거예요. 아, 그래서 여러분, 선교는요, 가는 선교도 있고요, 보내는 선교도 있고요, 기도하는 선교도 있습니다. 이분은 그 마음 안에 하나님이 이런 마음을 주시니까 기도했더니 하나님 그 기도에 역사하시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안에 불타는 소원, 이 소원 어찌 보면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심어 놓으신 하나님의 뜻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요, 우리 한번 일 장, 빌립보서 일 장 육 절 보십시오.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아멘. 우리 안에 착한 일, 소원을 품게 하시고 그 일들을 시작하신 하나님이 그리스도의 예수의 날, 달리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모든 것을 이루게 하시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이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만날 때, 예수님이 내 삶에 들어오실 때 우리의 삶은 바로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일들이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요, 하나님이 큰 일을 소원을 두고 행하시는데 어떤 곳에, 어떤 곳에 하나님의 소원을 두냐면, 다시 성경을 시편 백이십육 편 가보겠습니다. 백이십육 편입니다. 정말 유다 백성들이 꿈꾸는 것 같았어요. 포로로 귀환됐을 때, 포로에서 귀환했을 때 주변 사람들도 너무너무 좋아했었습니다. 그랬는데요. 자, 시편 백이십육 편 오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아멘. 어찌 보면 이 시편 백이십육 편에는 여기 오 절 육 절이 안 들어가도 괜찮을 법한 얘기인데, 그런데 이 하나님의 소원이 이루는 곳이 어느 곳이냐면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곳입니다. 여러분, 울며 씨 뿌리는 곳에 기쁨의 열매를 거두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요, 이사야를 통해서 이미 하나님의 계획을 예언해 놓으셨어요. 백 년 뒤 예레미야를 통해서도 예언해 놓으셨어요. 그리고 진짜 시간이 돼서 포로로 잡혀간 지 칠십 년 만에 돌아오게 됐죠. 자, 이 약속은 그냥 이루어진 게 아닙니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합니다. 시간이 흘렀다고, 하나님의 때가 됐다고 이루어진 게 아니더라는 것입니다. 울며 씨를, 씨를 뿌리는 곳, 달리 말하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도하는 곳에 열매가 거둬지게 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순종할 때에 열매가 거둬지는 것입니다. 저절로 되진 않더라는 것입니다. 시간이 됐다고 해서 딱 이루어진 게 아니라 울며 씨를 뿌릴 때에 되더라는 것입니다. 어, 지난 월요일 날 저 부산에 아, 수영로 교회를 어, 개척하고 또 이렇게 목회를 하셨던 원로 목사님, 정필도라는 목사님이 소천하셨습니다. 근데 이분이 서울대에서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총신대에서 이제 목회 공부를 하고 미국에 유학을 가서 이렇게 목회 이제 학위를 받았어요. 근데 이제 이분이 군대에 군목, 공군의 군목으로 이제 이렇게 시간을 보내다가 제대할 때쯤 되니까 서울에 있는 유명한 교회 다섯 교회에서 청빙이 온 거예요. 이 정필도 목사님한테 자기 교회로 와달라고 이런 청빙이 들어왔었어요. 그래서 이 목사님이 기도했어요. 뭐라고 기도했냐면, 음, 하나님, 어, 가장 먼저 찾아오는 교회가 하나님의 뜻인 줄 알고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기도했더니 생뚱맞게 저 부산에 있는 교회에서 연락 왔는데, 그것도 교회가 있는 것도 아니고 교회를 개척할 마음이 있는 사람들이 이 목사님한테 이 부산으로 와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더라는 거예요. 아니, 서울에 유명한 교회, 큰 교회 다섯 교회가 있는데 거기에 청빙 받았는데 개척교회로 와달라는 거였어요. 이거, 이거는 뭔가 잘못된 게겠죠. 하나님, 제가 잘못 들은 거겠습니다. 그럴 수 있는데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고민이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했대요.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그 기도 중에 수만 명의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서 예배하는 모습을 보여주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하나님이 이렇게 이 사람들을 내게 붙여주길 원하시구나 하고 순종하고 부산으로 가서 거기서 개척을 했더라는 거예요. 아, 이분 얼마나 대단합니까? 그래서 개척해서 삼십육 년 동안 목회를 했는데 정말 이 삼십육 년 동안 삼만 오천 명이 출석하는 부산에서는 제일 큰 교회가 됐어요. 근데 이분의 고백이 있어요. 그 고백이 책으로도 나왔어요. 그분이 늘 고백했던 건 이거였습니다. 교회는 무릎으로 세워진다. 교회만이겠어요? 하나님의 꿈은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요, 기도로 세워지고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분도 평생 쉬지 않고 기도하셨고요, 순간순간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살아가셨다는 거죠. 귀한 분입니다. 귀한 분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계획에 놓으셨어도 큰 일, 놀라운 일들을 예비해 두셨어도 저절로 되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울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하나님이 하셨던 약속을 상기시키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되는 일입니다. 우리 성경 한번 찾아봅시다. 출애굽기, 창세기 다음 출애굽기입니다. 출애굽기 이 장입니다. 출애굽기 이 장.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이십오 절입니다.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이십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러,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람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아멘, 아멘. 이스라엘 백, 어, 아브라함의 후손 그 야곱의 그 칠십 명이 요셉으로 인해서 애굽에 살다가 거기서 처음에는 좋았는데 여기 보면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이 태어납니다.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굉장히 고통, 말할 수 없는 핍박을 안깁니다. 그때 그들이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여기 이십삼 절에 부르짖는 소리가 어디에 상달됩니까? 하나님께 상달됩니다. 그 고통 가운데 가만히 참고 인내하고 견딘 게 아니에요. 고통 가운데 뭐, 뭐 했어요? 부르짖어 기도했어요. 울며 매달렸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십사 절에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뭘 기억했어요? 언약을 기억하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기억력이 떨어지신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전지하신 분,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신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요, 이미 어, 사백 년 전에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게 있어요. 우리 한번 한 구절만 더 보고 이제 말씀을 정리할게요. 창세기 십오 장 볼까요? 창세기 십오 장. 창세기 십오 장 십삼 절 십사 절입니다. 창세기 십오 장 십삼 절 십사 절.
창세기 십오 장 십삼 절 십사 절 읽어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아멘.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요, 저 애굽 땅에서 사백 년 동안 내 후손이 고통받을 것이라는 것을 먼저 예언해 두셨어요. 그렇게 계획해 놨다라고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제 사백 년 딱 됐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낸 게 아니라 그들이 고통 가운데서 뭐 했다고요? 하나님 앞에 울며 부르짖었더니 하나님이 이 약속을 기억하셨어요. 아브라함에게 했던 이 약속을 기억하셔서 출애굽기 이 장 이십오 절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은요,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일들은요, 저절로 되지 않습니다. 시간이 되어진다고 된 게 아니라 기도하며 울며 씨를 뿌릴 때에 그곳에 큰 일들, 하나님의 역사가 펼쳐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뭡니까? 울며 씨를 뿌리는 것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시편 백이십육 편 육 절 말씀 한번 띄워주시면 같이 읽겠습니다. 육 절 읽어볼까요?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아멘. 한번 따라합시다. 울며 씨를 뿌리는 자는 반드시, 반드시, 여러분 반드시입니다. 울며 씨를 뿌리는 자는, 눈물로 기도하는 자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단을 거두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하나님이 오늘 이 밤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약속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매달려야 됩니다. 그냥 시간이 이 또한 지나가리라, 시간 지나가도록 그냥 지켜보고 있으면 안 됩니다. 그냥 버티고 견디는 게 아닙니다. 부르짖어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크고 놀라운 일들을 우리 가운데 펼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찬양을 부르시고요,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찬송 새벽부터 우리 사백구십육 장입니다.